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카입니다. 오늘은 바로 얼마 전 10월 30일에 출시된 에어팟 프로 unboxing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애플 쇼핑백을 처음 받아봐서 아, 애플도 쇼핑백을 주는구나 라고 처음 알았어요. 이게 에어팟 프로고요. 이번에도 역시 화이트 one color로 나왔는데 7가지 컬러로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건 그냥 소문이었나봐요. 가격은 249불 플러스 tax 272불 66전을 주고 샀습니다. 한국에서는 정가 32만 9천원에 판매될 예정이고요. 이번에도 에어팟 2 때처럼 코스코에서 15불 정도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었는데 계속 out of stock이더라고요. 한동안 계속 이럴 것 같아서 이번에는 애플에서 그냥 샀어요. 저는 10월 30일에 오더해서 11월 1일에 store pickup을 했는데 구하기 어렵다고 들은 것 치곤 저녁 늦게 갔는데도 제 걸 제외하고도 진열장에 4개나 남아있더라고요. 뭐야, 구하기 쉽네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Store pickup은 최소 12월 3일, 온라인 오더 shipping 서비스도 빨라야 11월 말에서 12월 3일은 돼야지 받을 수 있다고 떴습니다. 에어팟 2는 칼로 비닐을 커트했어야 했는데 에어팟 프로는 이렇게 옆에 잡고 뜯을 수 있는 부분이 생겼어요. 상자 사이즈부터 보면 이게 에어팟 프로, 이게 에어팟 2 상자입니다. 가로 세로 길이는 같은데 두께가 조금 더 두껍게 나왔어요. 케이스가 옆으로 길고 키는 작아졌어요. 에어팟 2 케이스는 가로 44.3mm, 세로 53.5mm, 두께는 21.3mm이고요. 안에 유닛 없이 케이스만 무게를 쟀을 때 40g이라고 합니다. 에어팟 프로는 가로 60.6mm, 세로 45.2mm, 두께는 21.7mm이고요. 안에 유닛 두 개 다 빼고 무게를 재면 45.6g이라고 해요. 에어팟 2는 유닛 하나당 4g이고요. 에어팟 프로는 유닛 하나당 4.5g입니다. 언뜻 보기에 길이가 짧아져서 더 작아진 것 같지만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 머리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에어팟 2 길이는 40.5mm, 에어팟 프로의 길이는 30.9mm입니다. 에어팟 프로는 LED indicator가 에어팟 2 무선 충전용으로 나온 것처럼 이렇게 앞에 있고요. 이거는 유선 충전용이라서 보시면 이렇게 안에 있어요. 근데 무선 충전용이든 유선 충전용이든 에어팟 2도 그렇고 에어팟 프로도 그렇고 둘 다 충전을 시작할 땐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서 상태를 알 수 있지만 불빛이 계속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서 뚜껑을 다시 열거나 이 pairing 버튼을 한 번 더 눌려보는 방법으로는 알 수 있어요.
에어팟 2는 힌지가 몸통에만 있다면 에어팟 프로는 뚜껑이랑 몸통 두 개를 이어주고 있어요. 페어링 버튼은 이렇게 힌지 밑에 몸통 중앙 쪽에 위치해 있고요. 에어팟 2는 몸통 아래쪽에 위치해 있어요. 이건 에어팟 2 유선 충전용이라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무선 충전용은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힌지도 유광이 아닌 무광이고요. 뚜껑을 열면 에어팟 프로는 서로 마주보고 있고요. 여기 이 까만 마이크 부분이 에어팟 2 마이크 부분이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커졌어요. 자석이 더 강해서 그런지 열기가 힘들고 붙을 때도 착 붙는 느낌이라면 에어팟 프로는 자석이 약한 건지 힌지가 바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더 부드럽달까 약해진 느낌? 그냥 플라스틱 뚜껑이 잘 닫히는 느낌? 에어팟 2는 당기는 힘이 좀 강해서 꺼낼 때도 넣을 때도
착 잘 들어갔는데
에어팟 프로는 꺼낼 때는 그 자석에 끌어당기는 힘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넣을 때 에어팟 2처럼 착 하고 들어가는 느낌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자성이 약해져서 그렇다기보단 이 유닛의 디자인이 바뀌어서 영향을 좀 끼친 것 같아요. 에어팟 2는 유선 충전도 무선 충전도 그냥 USB 라이트닝 케이블을 줬는데 프로는 USB-C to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2와는 다르게 이렇게 손잡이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에어팟 프로에만 제공이 되는 사이즈별 ear tip이 들어있어요. 위에 건 small 사이즈, 밑에 건 large 사이즈고요. medium 사이즈는 유닛에 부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부분이 있고요. 에어팟이랑 연결되는 이 부분은 플라스틱 느낌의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안에 필터도 있어요. 에어팟에 꽂을 때 잘 맞물리라고 만들어 놓은 구멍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깨알같이 large 사이즈라고 표시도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작고 소모품이라 잃어버리거나 망가지면 3불 95전에 재구매 가능합니다. 사람 취향 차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에어팟 2가 좀 더 세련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애플에서 첫 무선 이어폰을 출시하면서 만든 디자인이고 딱 봐도 뭔가 우와, 애플 이어폰이다 라는 첫인상이 굉장히 강하게 다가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 까만 부분이 에어팟 2에 비해서 너무 커요. 이쪽에서 봐도 그렇고. 에어팟 2는 연결할 때 이렇게 에어팟이라고 뜨고요. 에어팟 프로는 연결할 때 에어파즈 프로라고 뜹니다. 이렇게 pairing 해달라고 하얗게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고요. 연결을 누르시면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간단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에어팟 케이스에는 65%의 배터리가 남아있고 각 유닛에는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귀에다가 끼면 여기 원래 없었던 헤드폰 모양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설정, 그리고 블루투스, 에어팟 프로에 연결됨이라고 뜨고, 이제 좀 자세한 설정을 하고 싶을 때 여기 옆에 I 버튼을 눌리면 이 에어팟에 대한 이름도 재설정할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설정도 가능하지만 제가 직접 에어팟 다리를 눌려서 컨트롤 할 수도 있어요. 에어팟 다리를 길게 눌렸을 때 어떠한 액션이 취해졌으면 좋겠는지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Ear tip 착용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ear tip이 제 귀에 잘 맞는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Left, right 둘 다 밀착 정도 양호라고 뜨네요. Ear tip 사이즈 large로 바꿨을 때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 Ear tip 제거하실 때 여기 실리콘 부분만 잡고 당기시기보다는 에어팟이랑 이어지는 이 플라스틱 부분을 잡고 살짝만 당겨주시면 이렇게 제거가 돼요. Ear tip 같은 경우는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제 large 사이즈로 갈아 꼈으니까 ear tip 착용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같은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Left, right 둘 다 밀착 정도 양호라고 뜨네요. Large 사이즈 ear tip은 꼈다가 빼니까 이렇게 모양이 구겨져서 나왔어요. Small은 확실히 작네요. Small도 잘 맞다고 나와요. <laughs> 약간 이러면 신뢰도가 떨어지는데. 아예 ear tip을 빼고 하면 어떨까요? 지겨워질라 그런다, 이 음악. 오, 착용 조정 또는 다른 ear tip으로 시도하라고 되어 있고요. Ear tip 사이즈별로 다 끼고 해봤는데 음질을 표현함에 있어서는 세 사이즈 다 제 귀 안에서 밀착이 잘 되고 음향이 선명하게 잘 들린다고 판단을 했나봐요. 다만 귀에 꼈을 때 착용감은 다른 얘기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large가 밀착은 잘 되지만 너무 큰 느낌이 있었고요. Small 같은 경우는 귓구멍 깊이까지 들어가서 밀착을 하는 느낌이라 조금은 아픈 느낌이었어요. 원래 부착되어서 왔던 이 medium 사이즈가 저한테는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핸드폰에 연결을 하셨을 때도 noise canceling 기능, 주변 소음 허용하기 기능은 에어팟 다리를 꾹 눌리고 있음으로써 컨트롤 하실 수 있고요. 다만 이름을 재설정한다든지 ear tip 착용 테스트를 한다든지 이렇게 설정 페이지에 들어가서 해야 하는 것들은 친구의 아이폰을 잠시 빌리거나 아니면 저처럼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설정을 바꾸실 수 있어요.
참고로 에어팟 2도 그렇고 이 에어팟 프로도 그렇고 이 케이스 재질 자체가 스크래치에 강한 편이 아니라서 생활기스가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난 거 보이시죠? 나중에 중고로 파실 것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케이스를 씌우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어팟 프로 케이스 예쁜 거 파는 곳 아시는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굳이 핸드폰이랑 연결하지 않아도 양쪽에 끼자마자 noise cancelling이 실행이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꾹 눌리면 띠링 하면서 어머 세상에, 주변 소음 허용 모드가 되면서 제 목소리도 크게 느껴지고 주변에서 들리는 컴퓨터나 다른 작은 기계들의 잔잔한 소음까지 굉장히 잘 들려요. 주변음 허용 모드에서 다시 꾹 눌리면 띵 하고 낮아지는 소리가 나면서 다시 noise canceling 모드로 돌아갔어요. 근데 이거 두 개가 꼭 무슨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것처럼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에어팟을 빼지 않아도 뺀 거나 다름없는 것 같은 효과를 주고요. 띵! 다시 noise canceling 모드로 돌아와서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noise cancelling이라고 해서 내가 에어팟을 통해서 듣고 있는 이 소리 외에 모든 바깥에서 나는 소음들은 다 차단을 하는 게 아니고요. 위험을 알리는 경고음이라던가 사람의 목소리는 잘 들려요. 지금 제 주변에 들리는 컴퓨터 소리, 공기청정기 소리 이런 것처럼 주기적인 파형을 가진 소음을 잘 차단해주는 기능이에요.
칩은 둘 다 H1 칩으로 같은 칩을 썼고요. 프로는 IPX4의 생활방수를 지원해서 땀이나 습기 정도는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에어팟 2는 이렇게 톡톡 치면 다음 곡 이전 곡으로 이동이 가능했지만 에어팟 프로는 여기 이 콩나물 다리 부분을 이렇게 눌려줘야 하는데 저는 이게 조금 불편했어요. 다리 길이가 짧아져서 누르는데 조금 불편한 감도 있었지만 누르는 것보단 비교적 톡톡 쳐서 컨트롤할 수 있었던 게 더 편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하다 보면 편해지겠죠? 옛날 가수 엄정화의 몰라때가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커널형 이어폰을 쓰는데 문제가 없고 noise canceling 기능은 꼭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유저분들도 그렇고 아이폰 유저분들도 그렇고 에어팟 프로 추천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음질이 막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서 나온 건 아니라서 에어팟 2가 내 귀 모양에 잘 맞고 굳이 noise canceling 기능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면 에어팟 2를 계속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